네, 2020년 6월 고2 모의고사 같이 한번 해볼게요. 네. 먼저 글의 목적이니까 목적은 뭐였냐면 글의 목적은 그 1번에 나와 있는 개막 행사에서 연주를 요청하려고 요거거든요. 개막 행사에서 연주를 요청하려고. 그래서 글의 목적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명확하게 한두 문장만 봐도 드러날 수 있어요. 여기 보면은 이 부분에서 We want to ask. 우리는 요청하는 걸 원합니다. 당신으로 하여금. 당신이 공연하는 거예요. 어디에서? 오프닝 이벤트에서. 그 축제의. 여기가 이제 명확하게 글의 목적인 거죠. 여기 앞에 나와 있는 that's why 같은 경우에는 그것이 바로 어떤 어떤 이유다 해서 요 why 뒤에는 이렇게 말한 이유가 따라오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 that's because가 오게 되면 안 돼요. Because가 오게 되면 이게 결과거든요, 지금. Because가 오게 되면 왜 연주를 요청했는지 이유를 설명해 줘야 돼요. 그래서 that is because 하게 되면은 뒤에는 어떤 어떤 이유를 설명해 줘야 되고 that is why라고 하면은 뒤에는 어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이 바로 당신이 오프닝 공연에서 축제에서 공연하기를 요청드리는 이유다 해서 결과, 이유다라고 하지만 결과가 뒤에 따라오게 돼요. 맨 처음에 나온 친애하는 누구누구에게 이런 건 뭐 시험에서 건드리지 않는 거고요. 여기 we가 주어인데 주어 다음에 지금 전치사 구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The Future Music School, 미래 음악 학교에 우리들이 have been providing, 이 동사의 시제는 우리가 보통 현재 완료의 진행형이라고 하죠. 제공해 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뭔가를 제공해주고 있는데 그 뒤에는 당연히 목적어가 나오겠죠. 음악 교육이라고 하는 것을 제공해 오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이 대상 전치사죠. Talented children 할 때 얘는 재능 있는 이라고 하는 뒤에 나오는 children을 수식해 줍니다. 재능 있는 아이들을 위해 지난 10년 동안. 여기 현재 완료 진행형이 있기 때문에 전치사 뒤에 10년의 기간 동안 이렇게 돼 있죠.
우리는 즉 Future Music School FMS죠. 우리는 이때 hold라고 하는 동사는 개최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의 연례의 행사, 축제. 아, 우리는 해마다 한 번씩 연례 행사를 개최합니다. 그러면 지금 연례 행사 축제가 목적어고요. 이 to give our student 이거는 어떤 용법으로 쓰였을까요? 우리의 학생들에게
목적.
뭘 주는 겁니까? 기회를 주는 겁니다. 그죠? 어떤 기회? 우리가 똑같은 to부정사인데 얘는 주기 위해서라고 하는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라면
명사.
네, 뒤에 나오는 chance 뒤에 to부정사 to share는 앞에 있는 a chance 공유할 기회. 그래서 얘는 형용사적으로 쓰이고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거예요. 뭘 공유하냐면 그들의 음악을. 여기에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share A with B가 숨어 있죠. A를 B와 공유하다. 그래서 그들의 음악을 그 커뮤니티와 공유하기 위한 그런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연례 축제를 행사하고 있고, 이제 새로운 문장. 우리는 항상 초대합니다. 초청합니다. 이제 조금씩 본론으로 가깝게 가고 있죠. 유명한 음악가를, 자, 유명한 음악가를 초대하는데 누가 공연하는 거겠어요? 유명한 음악가가 공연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 목적어인 유명한 음악가가 공연한다 해서 이때 to부정사는 목적격 보어 역할을 하는 명사적 용법인 거예요. 어디에서? 개막식에서요. In the opening event. 그럼 이제 opening event까지 나왔으니까 조금 더 본론으로 가서 당신의 명성, reputation이라는 단어, 평판. 뭐로서의 명성 평판이냐면 as 전치사 뒤에 a world-class violinist, 세계적인 바이올리니스트로서의 당신의 명성 평판이, 얘 주어를 수식해주는 전치사구죠. 주어를 수식해주는 전치사구는 이렇게 괄호 묶어가지고 앞에 수식해주면 되고요. precede는요, 앞서가다, 더 뛰어넘는다 이런 뜻이에요. 동사. 뭐를 뛰어넘냐면 당신을 뛰어넘다. 즉 당신의 그 명성 평판이 굉장히 중요하고 잘 나와 있다 이런 말입니다. 질문?
네?
정화 질문?
네.
네.
Precede가 뭐 뜻이에요?
앞서가다, 뛰어넘다.
이렇게 안 왔어?
네.
그 다음에요. 그리고 the students, 그 학생들은 consider라는 동사가 여긴다라는 거죠. 오형식 동사입니다. consider라는 동사는 주어가 여기다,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로. 그래서 그 학생들이 여깁니다. 당신을 뭐로서? 음악가로서 여깁니다. 이게 목적격 보어죠.
얘는 여기서부터 이창원이 잘 된다.
그리고 창훈이 질문?
찍었어요.
앞에 앉으세요. 지금 우리 18번 하고 있습니다.
안 보여.
잘 보여.
잘 보이는 자리로 옮기세요. It would be an honor. 아, 여기 같이 가야죠. Who? 어떤 음악가로 여기냐면 여기 주격 나왔죠. 음악가가 has influenced, 영향을 끼쳐왔다라고 하는 현재 완료죠.
왜 이렇게 색깔?
누구에게? 그 학생들에게 가장 영향을 끼쳐온 음악가로 여긴다 해서 주어 the student, consider 오형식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됩니다. 그러므로 이런 여러 가지 점을 고려할 때 그것이 바로 이유입니다. 우리가 당신 초대하는 이유입니다. 개막식, 축제의 개막식에서 공연할 것을. It would be an honor 할 때 이때는 영광, 영예로움 이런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 지금 it은 가주어잖아. 그러면 진주어는 보는 것이라고 하는 얘가 진주어가 되겠죠. 그리고 진주어 앞에 의미상의 주어. 이때 them은 학생들이에요. 학생들이 one of the most famous violinists of all time. 모든 시간 동안 가장 유명한 바이올리니스트들 중에 한 명의 공연을 보는 것. 그것이 영광굴비다.
예?
영광이다. 네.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또 한 가지는 watch라고 하는 게 원래 따로 놓고 보면 지각동사잖아요. 그럼 얘가 지각동사라면 얘가 목적어 역할을 할 수가 있거든. 그렇게 되면 여기 수식구를 다 가로쳤을 때 이 play라고 하는 게 저 지각동사 watch의 목적어 다음에 나오는 목적격 보어가 될 수 있고 여기에는 playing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디에서 연주하는 거냐? 그 공연에서. 그리고 그렇게 하는 것이, 얘는 앞문장 받았죠. 그것이 would make, 만들 겁니다. 축제를 더 다채롭고, 이게 첫 번째 목적격보. 그 다음에 splendid, 더 훌륭하게 만들어준다. 그래서 we look forward to. 자, 여기 look forward to는 지문 look forward to 다음에는 동명사가 나와서 우리는 받는 것을 학수고대한다. 긍정적인 답변을. 그래서 이 바이올리니스트에게 초대하면서 어떤 것이 필요하고 한 거를 말하는 거겠죠. 이 부분까지 여러분들이 잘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18번 필기해 주시고요.
응? 근데 play가 playing도 되는 거예요.
네, playing도 됩니다.